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효섭TV 한효섭입니다. 시월 이십사일은 유엔의 날입니다. 한효섭 칼럼 오백사는 유엔 제오 사무국 부산 유치 성공을 바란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계는 하나의 지구촌을 이루고 한마음 한가족으로 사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한 가족, 한 형제로서 전쟁의 공포와 질병과 가난의 시련에서 벗어나 자유와 평화, 번영과 행복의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며 희망을 가지고 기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세계 평화와 인류의 행복은커녕 종교적, 민족적, 국가적 갈등과 적대 행위로 인류애는 사라지고 오로지 집단 이익과 국익만을 위한 전쟁과 공포와 비극이 세계 도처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과 중동, 남중국과 대만 해협, 일본과 러시아, 일본과 중국 간의 영토 분쟁은 물론 북한 김정은은 불법적인 핵실험을 통하여 동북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를 공포와 전쟁의 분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강대국인 미중 무역 갈등은 개발도상국과 약소국의 부도와 패망의 위협 속에 못 살겠다는 인류의 아우성이 귓가에 맴돌고 있습니다. 종교적, 민족적, 국가적, 인종적 갈등과 대립을 화해와 협력으로 중재하고 국가 간의 이해충돌로서 일어나는 전쟁의 공포와 비극을 예방하고 세계 평화와 인류 복지를 위한 유엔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백구십삼 개국 회원국과 백오십여 개국의 엔지오 단체로 구성된 유엔은 이러한 사명을 실현하기 위해 미국 뉴욕에 유엔 본부를 두고 유럽에는 스위스 제네바와 오스트리아의 빈에 유엔 지역 사무국 및 아프리카 케냐의 나이로비에 제세, 제사 사무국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가 팔십이억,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아시아 대륙에는 관할 지역 사무국이 없습니다. 유엔 국제기구가 창설된 이후 북한과 공산당의 불법 남침으로부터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전투에 참여한 열여섯 개국, 의료지원 다섯 개국, 물자지원국 등 육십세 개의 나라가 초계같이 목숨을 바쳐 이천삼백이십팔 명의 젊은 청년의 넋이 부산광역시 남구 대연동 유엔 추모공원에 잠들고 있습니다.
부산은 유엔이 난 자유와 평화의 유일한 성지이며 유엔 도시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전쟁으로 폐허가 된 세계 최빈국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룩하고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여 세계인이 감탄하는 한글 및 한류와 하늘정신 홍익인간의 한국정신을 실현하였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짧은 기간 내에 선진 문명을 이룩한 한강의 기적과 신화의 원동력이 된 유엔도시 부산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세계인의 젖줄이 되는 북극항로의 시발점인 유엔 제오 사무국을 유치해야 할 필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부산의 세계적, 역사적, 시대적 사명이며 아시아에는 물론 전 세계인과 하나의 나라 한국 한민족 부산인의 소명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있는 사람들이 부산에서 유엔 제오 사무국을 유엔 도시 부산에 유치하자고 하였을 뿐 앞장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일본은 이십 년 전부터 노력하였으나 전범국가라서 불가했고 중국은 공산국가라서 불가하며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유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엔연합을 주도하는 미국은 세계 유일하게 유엔 모지가 있는 자유와 평화의 상징 유엔 도시 한국 부산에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유엔 제오 사무국을 유치하기를 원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래전부터 경기도와 인천광역시 등에서는 유엔 제오 사무국 유치를 추진하였으나 후존성 건설라서 장소가 부적절하다고 거절당했습니다. 유엔 도시 부산이 가장 유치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십여 년을 변호사 업무를 잠시 접고 외국을 다니면서 연구했던 문성근 변호사의 제안으로 유엔 제오 사무국 부산 유치 준비에 해오던 유엔 제오 사무국 부산 유치 범시민 추진위원회 발기인들이 마침내 하늘에 열린 음력 시월 삼일, 양력 십일월 삼일인 개천절을 맞이하여 유엔 제오 사무국 부산 유치 범시민 추진위원회 발기총회를 개최하게 되었기에 참으로 감회가 깊습니다. 부산 시민은 물론 전 국민이 한마음 한뜻을 모아 꼭 유엔 제오 사무국 부산 유치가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부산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지와 성원을 기대합니다. 부산 한얼인 한효섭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